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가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아멘. 다 같이 마라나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곳이에요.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는 곳이에요. 찬란한 보석으로 된 영광스러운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세요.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들에게는 생명수 샘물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끝까지 인내하며 악을 이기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이 모든 것을 상속받아요. 하지만 악한 일을 행하는 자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죠. 하나님께서 거듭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친구들, 벌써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주일이 찾아왔어요. 이천이십일 년 육 학년 친구들은 이제 청소년부로 올라가고 내년부터 초등부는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생활하게 되었어요.
이천이십 년 얼굴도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된다고 하니 뭔가 이상하고 육 학년 친구들에게는 너무나 미안한 한 해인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은 이천이십일 년을 기쁨으로 맞이하길 바랄게요. 뿅! 이번 주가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인 것처럼 오늘 말씀은 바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고 싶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새 하늘과 새 땅이었어요. 바로 천국이지요. 하지만 이 천국은 모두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성경 맨 마지막, 요한계시록 제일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 글이 적혀 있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친구들, 천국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우리들을 초대하고 계시죠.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죄와 가까이 하는 사람에게는 천국이 아닌 지옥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을 멀리하는 사람들에게 천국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소식은 그리 기쁜 일이 아닐 겁니다. 우리 친구들은 끝까지 기쁨으로 믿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를 외치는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 말은 헬라어로 마라나타라고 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마라나타! 믿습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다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우리는 기다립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따르며 죄를 멀리하여 천국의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천이십 년이 저물고 이천이십일 년이 밝아옵니다. 변하는 환경 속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코로나가 종식되고 일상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